그럼 로봇주는 왜 이렇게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느냐? 예, 똑같은 얘기. 하이닉스가 대박난 이유랑 하이닉스가 왜 대박나죠? 세상에 없는 걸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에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뭐 반도체를 만들어서가 아니고 AI 데이터 센터라는 거가 세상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데이터 센터가 나타나면서 대박이 나는 회사는 이 지포스를 만들어낸 엔비디아, 이 GPU라고 얘기하는 또 NPU라고 얘기하는 이러한 어떤 시스템 반도체를 만들어낸 패키징이죠. 패키징을 만들어낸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연달아서 하이닉스 TS 대박을 치는 그런 모습이죠. 결국엔 데이터 센터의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결국 삼성전자도 수혜를 받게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이 범용 반도체라고 얘기하는 세계 1등이 누구냐면 삼성전자예요. 그 삼성전자가 지금 몇 배씩 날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면 데이터 센터가 버블이 안 되려면 돈을 벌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돈을 벌기 위해서는 토큰 증가율이 급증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트래픽 증가율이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로보트가 받고 있는 토큰 증가율은 약 20배 정도, 뭐 상식적이지 않죠. 왜냐면 AI physical이라 그래가지고 얘가 학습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진화를 해요. 데이터를 엄청나게 많이 써야 돼요. 데이터 센터에서 정보를 받아다가 학습을 하다 보니까 이게 엄청난 겁니다. 그럼 데이터 센터에 GPU가 몇 개 있느냐? 20만 개. 뭐 많게는 40만 개 이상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로봇주들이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로봇에 투자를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애들, 뭐 지금 미국에서는 테슬라가 제일 많이 하죠. 우리나라에서 누가 제일 많이 하냐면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현대차죠. 실제적으로 현대차 제외하고 누가 투자를 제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당연히 투자를 제일 많이 할 수밖에 없죠. 누가 제일 많이 하냐면 LG전자가 당연히 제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삼성 관련주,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주, LG전자 관련주를 매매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로봇주를 보면 이 액추에이터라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만들어내는 회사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인데 이 아틀라스의 부품을 만드는 회사들, 얘네들은 전부 다가 상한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NVR, 모션, 푸른 뭐 기술, 제 관심 종목인 뉴로메카가 상한가 가는 이유는 앞에 주력 종목이었잖아요. 이거 지금 무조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것도 4배 정도 가까이 수익이 나고 계실 건데, 뉴로메카도 10만 원 간다고 한 2년째 주장했었던 이유였는데 이번에 삼성 자산운용이 지분의 10%를 투자한 거죠. 이것 때문에 SBB테크를 지난주 주력 종목으로 선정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도 10만 원 갈 겁니다. 우량 종목은 HL 만도, 현대차, 그리고 포스코 DX. 포스코 DX 상한가 먹었는데 오늘 조정 한 3% 나왔을 때라도 또 사야 돼요. 보유하거나. 여기도 10만 원 갈 거예요. 2차전지 시대가 나타났을 때 포스코 퓨처엠이 몇십만 원 갔죠. 그러면 지금은 로봇 시대니까 당연히 포스코 DX가 수십만 원을 갈 수밖에 없다. 이거 논리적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신규 로봇주 두 종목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하나는 삼보모터스입니다. 삼보모터스는 1970년대부터 지금까지 한 50년 가까이 현대차 기아에다 납품을 했는데, 주로 하는 게 뭐냐면은 아까 얘기한 액추에이터 조향기, 자동차 조향기, 에너지원을 바꾸는 가스켓이라고 그런 것들 전기차 부품으로 대박이 났는데, 얘가 지금 드론이랑 자율주행 드론, 로봇을 신사업으로 밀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재명 대통령이 고향인 안동의 이 종친의 회장을 지금 현재 회장이 역임하고 있는 지 한 10년이 넘었죠. 찐 이재명 대통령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죠. 뭐 안 갈 수가 없죠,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 밀어드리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주 인탑스, HL만도 말씀드렸고요. 오늘 신규주 하나 SJG 세종이라고, 여기도 로봇주인데 여기도 자동차 부품회사 2차전지 주식이에요. 2차전지 하다가 지금 로봇 한다고 하니까 대박이 나는 거고요. 2차전지 하다가 로봇 하는 애들 이렌텍, KNS 이런 거는 전부 다가 2차전지 부품 회사들인데 지금 로봇 한다고 난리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늘 19% 날아가고 막 11% 추가적으로 급등 나오고 막 이런 지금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로봇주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지금 앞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호명하고 있는 애들, 이런 애들 있죠. 오늘 SP 시스템즈도 일부는 이익 챙겨야 되지만 일부는 또 사야 돼요. 그래서 보유해야 되고 이런 것들. 그래서 오늘 로봇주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싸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로봇주만 지금 말씀드린 거고요. 이미 앞에서 추천해서 뭐 5배, 10배씩 올라가는 애들은 뭐 그런 대로 놔둬야죠.